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랑구의 의장 강대호 인사 올리겠습니다. 희망찬 정유년 새해가 밝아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지난 팔십팔 년 동대문구에서 분구 당시 사십팔만이었던 중랑구 인구가 대폭 감소하여 현재는 사십이만에도 미치지 못하는 현 실정입니다. 이런 추세라면 우리 중랑구 인구는 멀지 않아 사십만 이하로 떨어지게 될 것이란 것이 분석입니다. 인근에 있는 구리와 남양주 등에 있는 대도시 신도시 개발 사업이 중랑구 인구 감소를 가속화하는 상황에서 오늘 이 자리에 빌어 중랑구 발전을 위한 의장으로서 몇 가지 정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육정책 분야입니다. 우리 구 인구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이 교육 문제에 있다고 봅니다. 우리 구는 지난 십 년간 명문 교육도시로 목표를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였습니다만 현재 명문대 진학률은 여전히 하위권에 머물고 있으며 교육 후진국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정책에 대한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학력 신장이란 사업과 병행해 가면서 아이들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교육정책을 실시하는 등 교육정책의 패러다임을 획기적으로 전환하는 것이 중랑구의 교육 경쟁력을 강화하고 인구 감소를 완화할 수 있는 정책일 것입니다. 다음은 저출산 고령화 문제입니다. 통계청에 의하면 지난해 우리나라의 출산율은 일 점 이사 명에 불과합니다. 이 결과는 젊은이들이 육아에 대한 부담으로 결혼과 출산을 꺼려하고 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가적인 출산 장려 정책에도 출산율이 여전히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우리 중랑구는 특별한 출산 장려 정책이 시행되지 않고 있어 매우 의장으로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육아에 대한 부담을 낮추고 저비용, 고효율의 교육 시스템과 안전한 보육교육, 보육 환경을 구축하는 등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대책을 하루빨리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고령화 사회에 대한 대책도 더 시급한 문제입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로 들어선 최초의 고령화 사회 진입이 멀지 않은 만큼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무엇보다 어르신 일자리 창출에 총력을 기울여야 하며 따라서 안정된 노후를 위한 편의시설과 복지시설도 함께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올해 새롭게 신설된 우리 중랑구 어르신 복지신설과가 초고령화를 대비해 어르신 정책에서 큰 역할을 해줄 것이라 믿으면서 새로 생긴 과입니다. 따라서 우리 구의회도 어르신 복지 향상을 위해 우리 중랑구 모두 의원님들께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음은 문화정책 사업입니다. 올해로 서울 장미축제가 삼 년 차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 장미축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축제가 되기 위해서는 중장기적인 개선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우리 구청장님께서 기획하고 주도하고 있는 축제는 그 한계가 명백하다고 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민 스스로의 힘과 역량으로 축제를 만들어가는 주민 주도형, 특히 주민 참여형 지역축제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관이 주도하는 축제는 결국 단체장의 치적 쌓기용 또는 홍보성 축제로 전락할 우려가 많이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중랑구 미래를 좌우할 도시계획 분야에 대한 청사진입니다. 중랑구는 망우산, 봉화산, 용마산, 중랑천 등 천혜의 자연환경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중랑구입니다. 특히 망우산의 망우묘지공원은 망우역사문화공원으로 명칭이 변경되었고 대대적인 시설 개설 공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망우역사문화공원은 시설 개설 공사와 연계하여 한강과 서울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망우산 자락에 세계적인 규모의 중랑타워를 설치하고 최첨단 시설의 특급 호텔을 유치하는 망우산 개발 마스터 플랜을 제안합니다. 현재 추진 중인 면목 패션진흥지구 개발이 본 궤도에 올라 우리 구가 패션 사업의 메카로 부상하면 각국의 수많은 바이어들이 우리 구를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특급 호텔 유치에 여기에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중랑타워와 특급 호텔을 중랑의 관광과 경제적 획기적으로 발전시키는 견인차가 된다면 우리 중랑구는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신상봉역 일대를 활성화하기 위한 중장기적인 도시 개발이 추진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신상봉역 일대는 우리 구 중심에 위치한 교통의 요충지로서 생활권 중심의 도시계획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중앙선, 경춘선, 지하철 칠 호선 환승 지점으로 유동 인구가 많고 성장 잠재력이 큰 이 상봉역 지역의 도시관리 계획에 필요한 지역이라면 특히 중랑구 청사도 이전해야 할 것으로 생각하고 업무, 쇼핑, 문화 공간, 일학시설을 갖춘 최첨단 복합 개발로 개발돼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신상봉역 인근 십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이 지역이 천호동 로데오거리, 인근의 노원에 있는 문화의 거리, 처럼 젊은이들이 찾아오는 고밀도 복합개발이 개발될 때 진정한 중랑 발전이 완성될 것이며 우리 구 인구의 감소세를 멈출 것으로 봅니다. 존경하는 중랑 구민 여러분, 우리 중랑구 의회는 변화와 혁신을 소망하는 중랑 구민의 가슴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제시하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중랑 구민의 의회, 작은 목소리도 귀담아 듣는 열린 의회, 구정에 대한 철저한 감시와 견제를 통하여 대안을 제시하는 정책의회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 국민을 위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선도하는 우리 중랑의회가 나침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드립니다.